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네, 개평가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수박입니다. 일직동에서 출발하려고 일직동에 지금 차 세워놨는데 삼막사에서 콜이 뜬 거예요. 신림동 들렸다가 안양동 오는 거 오만 육천 원. 이거 가야죠. 하여튼 요거 차 타고 삼막사 쪽으로 가서 거기서 시작해 볼게요. 삼막사로 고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대리 부르셨죠? 아, 네, 안녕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들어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시동 끌까요, 이제? 네. 그럼 시동을 끄고 우산은 챙기고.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완전 개꿀콜이었죠. 어, 지금 내렸는데, 어, 어, 판교 삼만 오천 원? 갈까? 양촌리? 판교 원마을 일 단지. 어, 바로 앞에 있는데 원마을 일 단지.
몇 번째로 선택할까요? 판교원마을 일 단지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길찾기 할까요?
원마을. 운중동 카페거리가 있네? 삼십삼 분. 갈까? 왜 안 되지? 안 올리네? 가자. 판교 동원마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clears throat> 자. 어, 이거 가방. 예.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자, 오케이. 어, 뭐야, 송도. 송도 십만 원? 아, 영천. 어, 콜 맞네. 일단은 요거 완료 처리하고.
서초구 방배동. 와, 호계 현대, 호계 삼만 오천 원. 일단은 푸단을 키고, 푸단을 킬게요. 어, 영종도 십사만 원, 경, 송도 착지 확인 십만 원. 방배동 가고 싶다 이거. 오금동. 와, 뭐야, 새말길 사만, 안양 오만 오천 원? <gasps> 와, 씨, 뭐야. 아, 씨, 안양 오만 오천 원? 서현궁 어떻게 가야 돼? 와, 씨. 와, 이거 가고 싶다. 판교, 연수구, 판교동, 이에스드림, 청소년 수련관. 여기가 맞나? 여기가 없어? 아, 서초 없어졌어. 안양도 없어지고. 어. 아, 아, 가자 그냥. 아씨, 일단 원동 가야겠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씨. <coughs> 안녕하세요. 원동 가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후두두두두. 후짜. 형, 엄청 회식 많이 하셨나봐요? 콜들이 없어지지가 않아요. 출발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릴 수 있으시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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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어, 버스가. 오전동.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후. 어이씨야. 아, 여기 도착했는데, 한숙, 장현동, 아니고, 아니고. 와, 미쳤네, 콜. <laughs> 미쳤어. 미쳤어. 천안시 칠만 원. 지금 천안 가게 생겼냐? 오만 원짜리 탈 거야, 오만 원 이상. 소하동. 아, 가고 싶다, 포승. 오만. 아, 포승 갈 필요가 없어.
오더. 독산 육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독산동이 지금 육만 구천 원. 독산동 육만 오천 원 갈까? 독산동, 철산동. 아, 그냥 가자 이거. 철산 래미안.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얼마야? 아, 이제 꺼. 어우 씨. 콜이 너무 많이 울리니까. 어우 씨. 어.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어. 네, 수박입니다. 아, 저는 철산동 이게 육만 천 원? 그냥 이거 잡았어요. 여기 또 가도 집에 가기 편하니까 뭐 철산동 가서 움직여 볼게요. 여기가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네. 그러면은 철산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 천지연. 안녕하세요. 철산동 맞으세요 혹시?
수고 많았어. 조심해서 가. 대장님, 저 경제속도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끝났고.
출발하겠습니다. 너무 안 붙여도 되겠네요. <laughs> 옆에 안 되죠, 사람들이. 네, 됐습니다. 네. 천천히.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에띠 배송. 아, 철산 도착하자마자 요거 보니까 고색동이더라고요. 아, 여기 그냥 가서 어, 다시 또 그쪽 가면은 콜이 잘하면 살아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볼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배송.
그 수원역 가까운 가까운 곳에 한번 세- 세워주세요.
예.
가는 길에.
어? 경유가 있으신 건가요, 그럼요?
아, 경유는 아니고 어차피 택시 타고 가신다고 하니.
출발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 어.
어디 가세요?
아, 고, 고색역.
아니, 서울차예요.
사장님, 그럼 어디로 가세요? 지금?
저요?
네.
그냥 수원으로 해서 동탄 쪽으로 가죠.
아, 그러면 저 수원까지 그냥 가면 얼마예요?
저희가
어, 얼마, 오천 원 정도 드리면, 오천 원 정도 드리면 될까요? 될까요? 어, 감사합니다. 어, 평동. 어, 네, 네. 어, 어, 평동. 어, 아씨, 못 잡았다, 씨. 아, 못 잡았다.
평등이 어디예요?
모르겠어요. 여기 금방인데.
아이고, 아깝다.
아, 순대를 먹어야겠구나. <coughs> 어머니,
아, 어떻게 할까요? 물어봐가지고 두 번째 두 가지 안을 내가 알려줬어.
순대 떡볶이 국물에 좀만 이렇게 해주세요.
첫 번째는 해지하고 재가입 하는데 해지는 무조건 센터장님 승인이 들어가야 된다.
돼요? 네.
먼저 언니가 먼저 말하기 전에 센터장님도 승인을 받아야 된다.
아, 감사합니다.
얘기를 했는데 거기는 또 같이 뭐 아무것도. 그래서 언니 통화한 거 없다. 조금 있다가 그 두 번을 똑같이 보내면서.
신고 접수 업무만 가능하오니 일반 업무 관련 상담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무매출. 아, 네. 제가 카드를 분실해가지고요.
아, 고객님, 저희가 지금 현재는 야간 센터라서요. 분실 신고까지만 가능하시고 재발급은 평일 아홉 시 이후에 은행 업무 시간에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네. 아, 아, 네. 그럼 분실 신고해주세요. 저 카드 하나 있는 거.
네.
에이씨. 어? 어, 잡았다. 아, 아, 잡았다. 씨, 안양유원지 사거리. 차 거기 있어. 아, 씨. 네, 저 세건로 일이팔로 가면 될까요?
네, 여기 초원 뜨락이라고 여기 앞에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가는데 여기 좀 비가 와가지고 택시 타고 갈 거예요.
네네.
한 뭐 오 분 안에 갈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으짜, 으짜. 안녕하세요. 자, 네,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으드드. 아, 아. 네, 수박입니다.
안양 유원지 도착해가지고 지금 삼막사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아, 오늘 그 화성 천천리를 안 갔어야 되는데, 아, 진짜 잘 타다가 그 막판에 그거 욕심부리다가 거기를 가도 어, 다시 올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고색동 쪽으로 가면 콜들이 좀 그래도 한두 개씩 있지 않을까. 그 손님이 살짝 그 경유하는 바람에 본 핸드폰은 콜을 켜놨었는데 어, 신림동 가는 게 오만 원이 떴었는데 제가 그거를 못 잡았어요. 그 손님이 그걸 돌아가자고 해가지고 택시에서 상동 가는 것도 얘기하다가 놓쳐가지고 못 갔는데 화성 천천리 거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일이 좀 꼬였죠. 저는 이제 다 왔으니까요. 차 가지고 이제 복귀할게요. 어, 어, 또 집에 가서 또 영상 찍고 그러면 시간 걸리니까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내일 또 나와 보겠습니다.